추석은 한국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명절 중 하나다. 이는 가족과 함께 모여 시간을 보내며 따뜻한 추억을 나누는 시기이기도 하다. 그 어느 해보다 특별했던 이번 추석, 인기 가수 영탁은 긴 투어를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왔다. 무대 위에서 수많은 팬들의 환호를 받으며 빛나던 그는 이번 명절을 어머니와 함께 보내기 위해 돌아왔다. 하지만 그가 돌아온 것만이 특별한 게 아니었다. 그가 어머니와 함께한 이번 추석에서 느낀 감정은 그 어느 때보다 진솔하고 깊었다. 고향의 작은 집으로 돌아온 영탁은 따스한 추석의 분위기 속에서 집안을 정리하며 어머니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오랜만에 집에 들어서자마자 그는 추억 어린 물건들이 가득한 어머니의 집에서 깊은 감동을 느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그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은 어머니의 오래된 옷장이었다. 옷장을 열자 오래된 옷들이 가지런히 걸려 있었는데 그 옷들은 모두 퇴색되고 낡아 있었다. 이 순간 영탁은 그저 시간의 흔적일 뿐만 아니라 어머니의 사랑과 희생의 상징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어머니는 수년 동안 자신을 위해 아무것도 사지 않고 자식들을 위해 모든 것을 저축하며 살아왔다. 영탁이 벌어들인 돈은 어머니의 손에서 소중히 보관되었고 그 어느 것도 개인적인 용도로 쓰이지 않았다. 옷장에서 발견한 이 오래된 옷들은 그 사실을 증명하고 있었다. 그 순간 영탁의 마음속에서 억누를 수 없는 감정이 솟아올랐고 그는 어머니의 헌신과 희생에 대한 깊은 감사의 마음으로 눈물을 흘렸다. 영탁은 어머니에 대한 사랑을 더 깊게 표현하고 싶었다. 그는 마음속으로 특별한 결심을 하고 어머니를 모시고 유명한 백화점으로 향했다. 쇼핑을 하며 그는 어머니에게 새로운 옷을 골라드렸다. 화려하고 세련된 의상들 속에서 어머니는 아들의 정성과 사랑을 고스란히 느꼈고 그 순간 그녀는 감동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이 단순한 쇼핑은 영탁에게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그것은 어머니가 오랜 세월 자식들을 위해 자신의 삶을 희생하며 살아온 것에 대한 깊은 감사의 표현이었다. 그는 어머니가 자신이 사랑받고 감사받고 있다는 것을 느끼기를 바랐고 이를 통해 그녀의 삶에 보답하고 싶었다. 올해의 추석은 단순히 명절 음식을 나누고 달을 보며 기뻐하는 시간이 아니었다. 그것은 영탁과 그의 어머니가 함께 소중한 추억을 쌓는 시간이었고 무엇보다 어머니에게 자식의 깊은 사랑과 존경을 표현하는 특별한 날이었다. 영탁이 어머니의 낡은 옷장에서 눈물을 흘리고 그녀를 데리고 새 옷을 고르러 간 그날의 이야기는 그가 어머니를 얼마나 깊이 사랑하고 감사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순간이었다.